십일월 이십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이란 찬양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이 새벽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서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바울은 복음과 율법, 기독교와 유대교의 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분명한 가르침을 기록했지만, 사실 그가 로마서를 쓴 목적은 바로 로마 교회에게 훈계와 어, 어떤 어, 어, 책망을 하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바울이 로마서를 쓴 목적은 바로 본문으로부터 시작이 되죠. 어, 바울은 어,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지금까지 한 말들을 이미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습니다마는 내게 주신 은혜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상기시킨다라는 의미로 대략 썼다라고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제까지의 가르침을 마려, 마무리하고 있으면서 이, 이 바울 사도는 상당한 분량이지만 바울의 입장에서는 대략 쓴 것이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쓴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로마 교회에 자신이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인지를 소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들을 위한 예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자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본인은 이방인에게 부르심을 받은 사도라고 고백하였죠. 그런 이를 은유적으로 이방인들을 거룩한 산 제물로 어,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어, 복음의 제사장이다라고 십육 절에서 얘기합니다.
이 바울은 바로 사역 가운데 비참한 상황까지 겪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복음의 사명자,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런 자긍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대단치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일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바울과 같은 이런 자긍심을 갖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명으로 또한 우리를 삼아주시기 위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임을 우리는 깨닫고 자긍심을 가지고 나가야 하는 거죠. 아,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고린도에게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 사도영, 사도행전에 의하면 그동안 바울을 통해서 엄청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예, 바울도 그동안 경험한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얼마든지 자랑할 수 있다라고 십칠 절에서 언급하지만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이라며 어, 바로 공로를, 영광을 바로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다라고 하는 그의 말 속에서 바로 그가 주님께 쓰임을 받아 복음을 성공적으로 전했다라고 하는 뿌듯한 마음도 드러나게 됩니다. 이 일루리곤이라고 하는 지역은 이탈리아 반도 동편, 발칸반도 중서부 지역으로 이 예루살렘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의 역사가 로마가 있는 이탈리아 반도까지 전하는 데 성공했으니 이런 마음도 들 법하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뿌듯한 마음을 느껴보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도 주님이 맡기신 사역을 열심히 감당함으로 이런 뿌듯함을 느껴야 하고 자랑스러움을 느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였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대하고 뿌듯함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작은 일을 우리가 맡겨 있지만 그 작은 일 가운데 하나님은 쓴 위대한 일들을 행하고 계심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물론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도시들을 모두 방문한 것은 아닙니다. 그 일대 도시들 중에 복음이 전하지 않은 곳에 들어가서 사역을 했던 것이죠. 그 모든 지역에 복음이 전해진 것이 바울 한 사람의 공이 아님은 분명합니다. 다만 바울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남의 터 위에 바로 건축하지 않고 어떻게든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 물론 어, 다른 이가 복음을 전해 터를 닦은 곳에 들어가 사역을 이어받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떻게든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힘든 지역에 들어간 것이죠. 선뜻 내가 하겠다고 나서기 힘든 일을 바울이 이렇게 자칭해서 감당하였기에 복음이 빠른 속도로 전파될 수 있었던 것이, 것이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죠. 우리 모두 다 부르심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복음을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두 복음을 위해 꼭 필요한 일들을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감당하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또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복음을 위해 애썼노라고 고백하였듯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애썼노라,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노라라고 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바울은 이제까지 감당한 사역을 통해서 기쁨과 영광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떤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사명을 다, 다하는 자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충성을 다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든지 맡겨진 일, 주어진 일이 있다고 한다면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겠습니다. 주여.